두 분의 커플샷 촬영 이어갑니다. 자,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. 리셋 키스로 이루어진 커플이죠. 어, 생각만 하면 정말 가슴이 설렙니다. 시즌 쓰리에서는 삼 년차 커플로 더 깊어진 관계를 보여줄 예정입니다. 네, 어떻게 좀, 어, 가능, 예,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끈끈한 모습들, 더 깊어진 모습들을 우리 팬들이 또 원하기 때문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사랑스러운 포즈. 어떻게 손하트 요번에 가능할까요? 또 커플이니까. 예, 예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예, 무리하지 않는다면 제가 한번, 예, 감사합니다. 두 분의 활약도 기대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네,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. 이어서 우리 안효섭 씨, 이성경 씨 어때요? 좀 두 분의 호흡이 삼 년 만이잖아요, 어쨌든. 네.
일단 <clears throat> 아, 오랜만에 말하는 거 같네요.
<laughs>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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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듣고 있었습니다.
예, 질문을 고루 드렸어야 됐는데. 예.
일단 시기적으로도 어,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즌 투 때는 실제로 성경 씨랑 그닥 친하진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친했지만 뭔가 아이, 맞다.
지금 같진 않다.
네, 그쵸.
어색한
네.
그렇죠.
친해지는 중인
그렇죠.
네, 근데 그게 이제 우- 은재와 우진이의 선을 안 넘는 그 경계가 굉장히 잘 살았던 것 같고요.
과정.
그리고 지금 실제로 삼 년이 지났고 네. 극상에서도 삼 년이 지났는데요. 실제로 그 삼 년 동안 더 친해지기도 했고 더 친구로서의 어떤 사랑이 더 있기 때문에 이제 삼 년 뒤에 은재, 우진 연기할 때는 좀 더 수월하게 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이성경 씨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까요?
네.
네, 너무 이제 서로 이렇게 연기를 할 때나 현장에서의 어떤 성향이나 개인적인 성향까지도 이제 너무 경계 없이 잘 알다 보니까 어, 처음에 잘 모를 때는 당연히 조심스럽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좀 허물어지고 편안함이 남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삼 년 된 커플의 연기가 <laughs> 네, 좀 더 편해지지 않았을까.
좋다, 좋다. 네. 그럼 뭐 다른 로맨스와는 다르게 우리 커플 로맨스만의 뭐 특이사항, 특이점?
어, 이게 저희가 그 연기할 때 좀 성장하고 어. 조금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. 예, 예. 모든 씬에서 어떠한 부분에서든. 근데 이제 감독님이 정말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어, 은재는 은재답게 또 우진은 우진이답게, 그래서 그러한 은재와 우진이가 만났을 때 또 케미, 특별한 그들만의 케미를 잃지 않도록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잡아주셔서 어, 여러분들이 삼 년 전에 보셨던 그 우진이 은재만의 느낌이 지금도 여전히 유지될 수 있게끔.
오, 야, 사실 쉽지 않은데 그거 잡고 가기가, 그죠?
네. 네. 네, 그 매력을 끝까지 놓지 않고 잡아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.
알겠습니다. 꼭 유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